안녕하십니까, 사도입니다. 자, 이번에 오랜만에 방송을 하려 하는데요. 오늘 할 게임은 바운시 볼이에요. 근데 이거는 제가 전부 다 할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만든 맵을 보여주려고 해요. 자, 바운시 볼은 어떤 게임이냐면 혹시 모르는 분을 위해, 자, 이렇게 해서 공을 오른쪽 왼쪽 이렇게 움직여서 별 이렇게 먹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음, 여기서 이제 어디 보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장애물들이 있어요. 이런 장애물들을 이용해서 또 이렇게 별을 먹는 그런 게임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하지만 저는 다르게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제가 만든 맵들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아니야. 이거입니다. 총 여섯 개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자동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만질 필요 없어요. 자, 제, 자, 그리고 제가 또 앞서 말해야 될 게 있는데, 가끔 이게 이상하게 되니까 이게, 네, 그러니까, 음, 가끔 이게 죽어요. 가끔 이상하게 돼. 그래서, 어, 이상하게 되면 이거 다시 할게요. 네. 얍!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하, 한 번에 되니 다행이네요. 자, 그러면 다음 것도 한번 보여주도록 하죠.
아하! 그래. 자, 그러면 이어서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네, 가끔이래요. 아, 뭐야! 가끔 제가 죽는다고 했죠? 네, 미리 말했으니까 괜찮아. 그래, 그래, 그래. 미리 말했죠? 아, 왜 이래, 이 자식아. 이게 잘만 되더니. 이게 방송하니까 이게 긴장됐니? 긴장 좀 풀고 해. 그래. 풀라! 어! 음, 아무래도 얘가 약간 이상하네요. 그러면 일단 다른 것부터 보죠. 핫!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죠. 얍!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약간은 좀 이상했지만 괜찮아요. 자, 그러면 이거 마지막으로 이건 이 맵은 제가 제일 처음으로 만든 맵입니다. 그러면 보여주도록 하죠.
이렇게 아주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동안 방송 안 한 동안 이렇게 다, 어, 이렇게 저절로 만들어지는 바운스 맵을 만들었어요. 뭐 이거는 토끼 귀엽죠? 알아요. 자, 이거는 뭐야? 봐봐요. 이제 바뀝니다. 이렇게 뭐 끝까지 가보죠. 저기 빨리. 그래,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그리고 빰! 아니요, 안 줄 거예요. 자, 어쨌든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바운스 볼, 아, 아, 바운스 볼이 난다. 바운스, 바운시 볼 제가 만든 맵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저는 이 게임 안 할 거예요. 이 게임 리뷰 안 할 거예요. 네, 그럼, 그러면 일단 빠빠.